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살표를 만들어주는 스크립트를, 에, 무료 스크립트를 알려드리도록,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화살표는 그렇게 쓸 일이 없긴 하죠. 하지만 예, 없으면 또 써야 될 때는 없으면 이게 또 하려면 짜증이 올라오는 게 화살표입니다. 뭐 인테리어에서는 뭐 출구나 입구 뭐 이런 화살표 정도나, 건축에서는 교통표지판에 화살표가 좀 들어가거든요. 우회전, 좌회전. 근데 이거 모델 하려면 막상 빡셉니다. 짜증나고. 첨부한 스크립트를 런 스크립트로 하시면 설치는 끝나고요. 어디에 설치가 되냐면 특이하게 이 아이는 여기 example 여기에 설치가 됩니다. 어, 별로 여러분들이 쓸 일이 없다고 해도 한 번도 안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. 상당히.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모델링을 해도 예, 다 화살표를 만들 수 있고 자체 화살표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거 하나 깔아 놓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자, 일단 화살표는 자체 화살표로 그리실 수 있습니다. 그냥 그리면 이런 모양이 되죠. 여기 지금 보시면 사이즈, 그 다음에 width 되고요. 뭐 이거 하나만 있다면 제가 별로 권하지 않았을 텐데 이 밑에 기능들이 화려합니다. 더블, 더블이면 양쪽이죠. 이 화살표는 오히려 그 영상이나 뭐 이렇게 뭔가를 가르쳐 줄 때, 애프터 이펙트에서 뭐 가르쳐 줄 때 화살표 이런 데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. 더블도 상당히 저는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. 밑에 보면 크로스도 있는데 크로스가 더 좋은 기능이죠. 네, 이렇게 크로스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길이를 똑같이 이 아이랑 잡아줘야 되겠죠. width, 그러면 length도 칠십으로 해야지만 예, 정사각형이라고 해야 되나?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? 예, 대칭되는 화살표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아크형도 있고요. 진짜 다양하죠. 화살표는 거의 다 지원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네요. 예, 이렇게 아이고, 그리고 심지어 각도까지 정하시고, 뭐 이 정도면 못 그린 화살표가 없다고 봐야죠. 그 다음 borrow, bow라 그래야 되나? arrow 치수를 양쪽에 하느냐 한쪽에만 하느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커스텀입니다. 제가 그랬던 이유가 이거 기가 막히지 않나요? 이거 하나로, 이 무료 스크립트 하나로 모든 에, 지구상에 있는 모든 화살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상당히 유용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양쪽 both 하면 이렇게 됩니다.